우리 한번 솔직히 얘기를 해보자고요. 자, 여러분이 경시생인데 벌금 전과가 있어요. 면접에서 불이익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당연히 받죠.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경찰 생활을 알려드리는 랜폴입니다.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경찰 면접에 대한 영상에서 기소유예, 소년범 보호처분, 불기소 처분받은 수사사실 세 가지는 면접관에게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불이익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벌금 전과가 있는 경우는 범죄 경력 조회 자료가 면접관에게 제공되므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한번 솔직히 얘기해보자고요. 자, 여러분이 경시생인데 벌금 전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음주 무면허 오토바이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냈어. 면접에서 불이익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이런 질문을 제가 수도 없이 받았어요. 당연히 받죠. 안 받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면접관하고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면접관이야. 작년 순공 2차에서 경쟁률이 17.7대 1이었어요. 그냥 심플하게 필기와 체력 모두 우수하고 범죄 경력이 전혀 없는 경시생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왜 굳이 벌금 전과가 있는 경시생을 뽑아야 하죠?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나요? 자, 그럼 벌금 전과가 있으면 다 불합격하나요? 그건 아니죠. 벌금 전과가 있는 경우에도 최종 합격한 사례가 다수 있기 때문에 다소 불이익은 있지만 지레 포기할 필요는 없다. 그 말과 함께 제가 꼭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본인 스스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벌금 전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면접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납득할 만한 이유를 만들어야 한다. 그게 특출난 필기 성적이건 체력 점수건 아니면 진정성 있는 반성과 진실한 마음이건 뭐든지 남들보다 뛰어난 한 끝이 있어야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계속 물어보실 것 같아서 오늘은 첫째, 벌금 전과가 있으면 불이익을 받나요? 둘째, 벌금 전과가 있어도 합격할 수 있나요? 이 논란들을 종결시킬 수 있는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릴 거예요. 그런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건 작년 순공 2차에서 최종 불합격하신 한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글이에요. 이걸 보면 벌금 전과가 합격에 불이익을 준다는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아요. 읽어볼게요. 저는 이번에 최종 불합격을 했습니다. 아마 과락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전 경기 남부 남경 환산이 57.2 정도였습니다. 큰 학원 성적 입력 프로그램상 30% 정도였고 필기 합격자 합격선보다 16점 정도 높았고 체력이 41점 정도라 스스로 조금 안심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중앙선 침범으로 벌금 100만 원을 받은 적이 있어서 불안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필기와 체력 점수가 높아서 안정권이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 때 받은 질문들을 적어주셨는데 제가 다 읽진 않을게요. 필요하면 정지시키고 보세요. 자, 여기 2번 보시면 준법성이 높다고 생각하냐라는 질문에 조금 부족하다라고 하고 교통벌금 얘기를 했다. 그리고 4번을 보면 출결해서 장염과 비염이 심해 조퇴랑 지각이 잦았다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저한테 하신 질문은 면접에서 큰 실수 없이 무난하게 봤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최불을 한 것이 벌금 때문인지 아니면 본인도 모르게 면접에서 큰 실수를 한 건지 감이 안 잡힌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제가 순경공채 면접을 두 번밖에 안 들어가 봐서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일단 눈에 딱 뜨이는 것은 위에 언급한 두 가지예요. 중앙선 침범 위반 벌금 100만원, 그리고 건강상 문제로 잦은 조퇴와 지각. 자연스럽게 이런 의문이 들어요. 준법성이 부족한 거 아닌가? 건강상에 문제가 있거나 불성실한 거 아닌가? 그렇다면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경시생들도 많은데 왜 굳이 이 사람을 뽑아야 하지? 그런 면접관들의 의문과 우려를 우리 구독자님께서 말끔히 씻어버릴 수 있는, 다시 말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구독자님을 합격시켜야 하는 이유를 면접에서 제시하지 못하신 거죠. 이 경우는 면접을 무난하게 끝냈다고 만족해서는 안 되고 승부를 걸었어야 해요. 물론 제가 그게 쉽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어렵죠. 하지만 분명한 건 해내는 분들이 있다는 거. 이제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상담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본인 상황에 맞는 해답을 스스로 찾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건 현재 서울청에 재직 중이신 직원분이 제 채널에 남겨주신 글이에요. 면접 때 같이 응시했던 분 중에 학생 때 음주 무면허 오토바이 운전을 했던 이력이 있었는데 보이세요? 무려 음주 무면허 오토바이 운전으로 벌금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음주 예방 캠페인, 봉사활동, SNS 챌린지 등을 엄청 많이 참여하고 그 내역을 강조하면서 본인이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잘 알고 있다 라고 어필한 결과 면접에서 한 번에 합격했다. 어떠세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어요. 그럼 반성하고 다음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되죠. 그런데 말로만 하는 경우와 행동까지 보여주는 경우, 진정성 측면에서 상대방에게 전해지는 정도가 다르죠. 제가 볼 때 이분은 누구한테 코칭을 받으셨든지 아니면 아주 현명하신 분이에요.
2차 개별 면접 10분 정도 할 때 다른 거 다 빼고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어필해야죠. 제가 면접관이면 벌금 전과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한 선입관이 어느 정도는 없어질 것 같아요. 한 가지 사례를 더 소개시켜드리면 이분도 벌금 전과가 있는데 순경공채 4번 불합격하고 무려 5번째 합격했어요. 이분이 5번째 면접을 볼 때 한 면접관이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4번이나 불합격했는데 또 경찰에 도전한 이유가 뭔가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결국 합격의 키가 됩니다. 저는 다른 경시생들보다 상대적으로 우수한 필기와 체력 점수를 얻었지만 번번이 최종 면접에서 탈락했습니다. 제가 벌금 전과를 갖고 있고 그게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큰 잘못이기 때문에 다시 불합격을 주셔도 감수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때 실수를 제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경찰이 되는 것 외에는 제 미래를 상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올해 불합격하더라도 될 때까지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자, 경시생의 이 답변에서 간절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제가 면접관이면 그냥 합격시켜 줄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두 가지 사례에서 뭔가 느끼시는 게 있을 거예요. 경찰 채용 시험에서 갈수록 면접의 비중이 커진다고 하죠. 내가 만약 벌금 전과를 갖고 있더라도 전략을 잘 세우면 그 약점을 극복할 수 있고, 꼭 벌금 전과를 갖고 있지 않더라도 다른 많은 경시생들과 차별화될 수 있는 나만의 한 끗, 즉 면접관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자기만의 브랜딩을 하고 어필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 말씀 드릴게요. 오늘의 결론. 이 영상 보시고 또 그럼 기소유예는 면접에서 불이익이 없나요? 이런 질문을 하지 마세요. 기소유예는 벌금보다도 훨씬 약한 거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말하지 않으면 면접관들이 모른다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